요한복음 십오 장 이십육 절 이십칠 절 우리 다 같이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아버지께로부터 너에게 보낼 보혜사 곧 아버지께로부터 나오시는 진리의 성령이 오실 때에 그가 나를 증언하실 것이요 너희도 처음부터 나와 함께 있었으므로 증언하느니라. 아멘. 아멘. 네, 오늘은 우리 유용한 목사님께서 또 말씀을 또 전해주시겠습니다. 또 많은 은혜가 있으시기를 바랍니다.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제 소리가 잘 들리는지요?
네.
예.
<laughs>
야비, 아버지.
네, 우리 애기 소리가 나는군요.
<laughs>
아, 오늘은 우리 주님 부활 후 오십 일째, 그리고 주님 승천 후에 십 일째가 되는 오순절을 기억하는 주일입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성령 강림절이라고도 하지요. 그래서 오늘은 성령님이 어떤 분이신지, 또 성령님이 주시는 복이 어떤 것인지 살펴보면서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제가 전에 설교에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고난과 부활, 그리고 성령 강림이 사실은 별개의 사건들이 아니고 하나인 하나님의 구원 사역이라고 말씀드린 적이 있습니다. 그렇게 말씀드린 이유는 예수님께서 하신 일과 또 성령님께서 하시는 일이 서로 따로따로 별개의 일이 아니라는 그런 의미에서 그렇게 말씀을 드린 것입니다.
Today joined right away.
예수님과 성령님은 마치 함께 일하시는 아주 친밀한 동역자 관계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어떠한 동역보다도 아주 친밀한 그런 동역의 관계입니다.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것은 바로 우리에게 또 우리의 마음에 성령님을 보내주시기 위한 것이었고, 또 성령님께서 하시는 모든 일은 우리 안에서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로서 하신 모든 일들 그리고 모든 말씀들을 우리들에게 친히 증거하시고 또 우리 안에서 그것을 그대로 이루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아버지께서 보내지 않으셨다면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이 세상에서 아무 일도 하실 수 없었고요. 또 예수님께서 하신 일이 없이는 성령님께서 우리 안에서 아무 일도 하실 수가 없습니다. 마찬가지로 역으로 생각해 보면 성령님께서 일하지 않으시면 예수님께서 이루신 모든 일이 우리에게는 아무 소용없는 것들이 되고, 또 그렇게 되면 우리는 하나님 아버지께로 갈 수도 없고요. 또 그렇게 되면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께서 함께 공유하고 계시는, 나누고 계시는 그 영광과 그 놀라운 영광과 그 놀라운 교제를 우리가 함께 누릴 수도 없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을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로서 더 잘 믿으시기를 원하십니까? 그렇다면 성령님께 예수님을 더 잘 믿게 해달라고 구하시기 바랍니다. 바로 그것이 성령님께서 가장 기뻐하시고 또 가장 잘 하시는 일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하신 일들과 말씀들을 더 잘 깨달을 수 있도록 성령님께 구하시기 바랍니다. 성령님께서는 구하는 우리에게 응답하시고 일하실 것입니다. 자, 그러면 성령님께서 정말 그렇게 하실 수 있을까요? 성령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 하신 모든 그 일의 비밀을 가장 잘 아시고 그 비밀을 그래서 우리에게 가장 잘 가르쳐 주실 수 있는 분인 것입니다. 우리가 성경을 보다 보면 예수님께서 왜 이런 일들을 하셨는지, 또 왜 이런 말씀들을 하셨는지, 예수님과 관련된 많은 일들이 왜 있어야만 했는지 우리는 모를 때가 많습니다. 그리고 그런 일들이 우리에게 왜 꼭 필요했는지 사실은 목사인 저부터 참으로 모르는 것이 한두 가지가 아닙니다. 그런데 그런 비밀들을 가장 잘 아시는 분이 누구이신가? 성령님이시라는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이 장 십 절입니다. 오직 하나님의 성령으로 이것을 우리에게 보이셨으니 성령은 모든 것 곧 하나님의 깊은 것까지도 통달하시느니라.
다른 번역에서는 이렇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성령을 통하여 이런 일들을 우리에게 계시해 주셨습니다. 성령은 모든 것을 살피시니 곧 하나님의 깊은 경륜까지도 살피십니다. 예수님께서 무엇이라고 복음서를 보면 말씀하십니까? 내가 십자가에서 죽고 다시 살아난 다음 아버지께로 가면 내가 너희를 위해서 또 다른 보혜사를 보내어 줄 것이다. 그러면 그분이 너희에게 내가 말한 모든 것을 다 가르쳐 줄 것이다 라고 하십니다. 그뿐이 아니지요. 오히려 예수님께서 세상을 떠나 아버지께로 가시는 것이 우리에게 더 유익하다라고 말씀하시는데 그 이유가 예수님께서 떠나가지 않으시면 보혜사 곧 성령님께서 우리에게 오실 수 없기 때문이라고 하십니다. 성령님이 우리에게 오시는 것이 더 유익하다. 여러분이 좀 이해하고 들으신다면 어떻게 보면 하나님의 아들이 우리와 같은 육신을 취하시고 이 세상에 오시어서 우리의 밖에 있는 것보다 성령님께서 우리 안에 오시는 것이 우리에게도 유익하다는 것입니다. 자, 오늘 설교 본문 말씀에서도 무엇이라고 말씀합니까? 내가 아버지께로부터 너에게 보낼 보혜사, 아버지, 아버지께로부터 나오시는 진리의 성령이 오실 때에 그가 나를 증언하실 것이다 라고 하십니다. 달리 말씀을 드리면 우리가 예수님을 더 잘 믿고 더 잘 알고 그래서 예수님을 더 많이 닮아가는 것이 성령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것 말고는 불가능하다는 것입니다. 오순절은 성령님께서 이 세상에서 처음으로 교회 공동체를 만드신 날이기도 합니다. 이 세상에서 그리스도의 몸이요 하나님의 나라로서 교회가 시작된 날이 바로 오순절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람들이 모여서 자신들의 힘으로 교회를 만들려고 하면 그저 세상에 있는 여러 단체들과 별로 다르지 않은 그런 공동체가 될 것이지만 성령님께서 친히 만드시면 교회는 이 세상에 있는 그리스도의 몸이 실제로 되고 그래서 사실은 하나님의 나라가 됩니다. 달리 말하면 교회가 새 에덴 동산이 된다는 말씀입니다. 아담과 하와가 처음에 살았던 에덴 동산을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얼마나 좋은 곳이겠습니까? 그런데 우리가 그것보다 더 좋은 새 에덴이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성령님께서 우리 안에서 일하시면 그 하나님의 나라가 먼 과거에 예루살렘 마가의 다락방이나 아니면 다른 사람들이나 아니면 또 먼 훗날에 임하는 나라가 아니라 현재 우리에게 임하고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가 되는 일이 지금 여기서 이루어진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의 왕은 다른 누가 아니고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그 나라의 왕이 우리 안에 계신다면 이미 그 나라는 우리 안에 임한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 나라의 왕으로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 안에 계시도록 만드시는 분이 누구이신가? 성령님이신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의 솔직한 현실은 어떻습니까? 우리가 참으로 정말로 그리스도의 몸이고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인가요? 물론 우리는 그렇다고 믿습니다. 하지만 솔직한 우리의 고백은 많이 부족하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현재 모습을 살펴보면 정말 많이 부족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많이 부족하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이 틀렸을까요? 아닙니다. 그렇다고 많이 부족하기 때문에 우리가 우리의 자신의 모습에 스스로 절망하거나 또는 다른 사람들을 비난해야 하겠습니까? 아닙니다. 그렇다면 많이 부족한 사람들끼리 모여서 다시 하나님의 나라를 만들어 봅시다 하면서 힘쓰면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가 되고 새 에덴이, 에덴이 되겠습니까? 그것도 아닙니다. 가장 중요한 문제는 우리가 부족하다는 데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 안에 하나님 나라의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계시는가 하는 것입니다. 만일 계신다면 우리는 바로 그리스도의 몸이고 하나님의 나라이고 새 에덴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참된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 안에 그리고 내 안에 계신 것을 믿습니까? 아멘일 것입니다. 자, 여기서 이어지는 문제는 그리스도께서 우리 안에 계신다면 얼마나 분명하고 확실하게 계시는가 하는 것입니다. 계신 것도 같고 안 계신 것도 같고 그렇다면 하나님의 나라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가 된 것 같기도 하고 아직 안 된 것 같기도 하고 애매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날 믿는 사람들 중에 제일 큰 문제 중 하나가 여기에 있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구하라는 외침도 많고 설교도 많지요. 하나님 나라에 대한 신학적인 연구도 글을 보면 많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그 나라를 먼저 구하라는 주님의 말씀에 따라 우리 역시 하나님의 나라를 원하고 구하는데 정작 우리들의 삶 속에서 하나님의 나라가 분명하게 나타나지 않고 또 하나님의 나라의 그 실체가 우리의 손으로 만져지거나 잘 보여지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 적지 않은 분들이 하나님의 나라를 마치 죽어서 가는 나라 정도로 생각을 하곤 합니다. 또 어떤 사람들은 하나님의 나라를 느껴보기 위해서 성령 충만을 구합니다. 맞습니다. 우리가 성령 충만을 늘 구해야 합니다. 그런데 성령 충만을 구하고 무언가 받은 것 같은데 거기에서도 하나님의 나라의 실체가 잘 나타나지 않습니다. 은혜를 받은 것 같은데 시간이 얼마쯤 지나가서 보면 정작 하나님의 나라의 실체는 보이지 않고 오히려 사람들이 더 이기적이 되고 자기 주장만 더 강해지고 그래서 거룩함도 의로움도 진실함도 보이지 않게 됩니다. 도대체 문제가 어디에 있는 것일까요? 다시 말씀을 드립니다. 문제는 하나님의 나라도 새 에덴도 사실은 아닙니다. 그것들은 결과요 열매입니다. 가장 중요한 문제는 그 결과와 열매를 만들어내는 분이 누구신가 하는 것입니다. 누구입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시요. 그렇기 때문에 성령님이시라는 것입니다. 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까? 그분만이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또 왜 성령님입니까? 성령님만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길이시고 진리이시고 생명이신 것을 바로 우리들에게 증거해 주시고 나타내 주시고 그리고 우리 안에 이루어 주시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성령님께서 우리 안에서 일하신 만큼 예수 그리스도를 알게 됩니다. 역으로 말하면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만큼 사실은 성령님께서 우리 안에서 일하신 것입니다. 성령님이 우리 안에서 일하시면 일하실수록 예수님께서 바로 그리스도시구나, 그리고 하나님의 아들이시구나라는 것을 알아가게 되고, 그리고 그분이 하나님 아버지와 똑같은 하나님이신 것, 하나님이신 것을 알아가게 되고, 그리고 그분의 아버지가 우리들의 아버지가 되신 것을 알아가게 됩니다.
그리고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께서 함께 누리시는 그 놀라운 교제와 영광을 우리가 보게 되고 그리고 참여하게도 됩니다. 그래서 영생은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분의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라는 그 주님의 말씀이 우리 안에서 과연 그렇구나. 그리고 실제 현실이 되어 갑니다. 이렇게 하나님을 알아가는 데에는 끝이 없습니다. 하나님을 알아가는 기쁨의 끝이 없고 하나님의 영광의 끝이 없고 하나님께 드리는 감사와 찬송의 끝이 없습니다. 하나님은 무한하시고 전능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께로 나아가서 삼위 하나님의 영광의 교제에 참여하고 그리고 다시 우리가 사는 땅의 현실로 돌아와서 우리의 삶을 믿음으로 감당하는 이 영적 운동을 끊임없이 계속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 모든 것이 바로 성령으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가능한 것입니다. 이렇게 우리가 성령을 통해 예수 그리스도만을 바라보고 하나님 아버지께로부터 우리를 위해 보내심을 받은 예수 그리스도를 알아가는 삶을 이 세상에서 살아가면 우리가 은혜 가운데 저절로 참으로 저절로 하나님의 나라가 되고 새 에덴 동산이 되어가는 것입니다. 정말로 놀라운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와 축복입니다. 오늘날 성령님에 대해 혼동하는 일이 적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먼저 성령님에 대해서 바르게 아는 것이 꼭 필요합니다. 과거 교회 역사에서 성령에 대해서 많이 소홀했던 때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십 세기 들어와서 성령 운동이 일어나면서 성령에 대한 실제적인 관심들이 많이 커졌고 실제로 성령 체험을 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이런 일들이 교회에 큰 힘이 되고 성도들의 삶에 활력을 불어넣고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하지만 그런 가운데 사람들이 제일 많이 오해하는 것이 바로 성령님이 하나님이시며 아버지와 아들과 함께 예배와 영광을 받으시는 분이라는 것을 잘 모르거나 소홀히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 신령한 어떤 체험은 있는데 그 체험을 일으키는 영의 실체가 성령이 아니라 거짓 영 또는 악한 영일 수도 있다는 것을 잘 분별하지 못합니다. 그런 경우라면 차라리 그 신령하다고 하는 체험을 받지 않는 것이 더 좋은 것이지요. 잘못된 체험이 사람을 더 위험한 자리에 빠뜨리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성령님에 대해서 꼭 알아야 할 첫 번째가 성령님은 아버지 성부, 아들 성자와 똑같이 하나님이시라는 것이고, 다음으로 알아야 하는 것은 성령 하나님은 참으로 겸손한 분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령 체험을 한 사람들은 마치 예수님처럼 겸손해지게 됩니다. 자신을 드러내기보다는 낮은 자리에서 이름도 없이 섬기는 것을 더 기뻐합니다. 제가 때때로 성령님을 묵상하다가 제일 놀라는 것 중에 하나가 성령 하나님은 참으로 겸손하시다는 것입니다. 우리들에게 전혀 자신의 실체를 드러내지 않으십니다. 그러면서도 오직 우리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이신 것만을 증거해 주시고 우리를 오직 그리스도를 닮게 만드는 그 일에만 전념하십니다. 자신을 완전히 비우시고 낮추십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생각할 때에 하나님으로서 자신을 비우시고 사람이 되시어 종의 모습을 가지시고 십자가에서까지 죽기까지 순종하신 그 겸손한 예수님을 생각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성령님은 또 다른 측면에서 그 하나님의 아들처럼 자신을 완전히 비우시고 낮추십니다. 성령님은 자신을 사람들이 알아주든지 그렇지 않든지 오직 그 예수님이 그리스도, 그리스도시고 하나님의 아들이시라는 것만 증거되고 또 나타난다면 기뻐하십니다. 우리가 성령님을 인식하고 제대로 인정해 드리지 못해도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와 그분의 비밀을 알아간다면 바로 그것을 가장 기뻐하신다는 것입니다. 다음으로 성령 하나님은 우리의 불쌍한 처지를 너무나 잘 아시어서 우리보다도 더 우리를 위해 더 탄식으로 하나님 아버지께 기도하십니다. 예수님께서 겟세마네 동산에서 땀이 핏방울이 되도록 기도하셨지요. 저는 개인적으로 어떨 때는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이렇게까지 기도하셔야만 했을까 이런 생각이 들 때도 있습니다. 그런데 성령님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를 위해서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기도하십니다. 우리가 잘 아는 로마서 팔 장 이십육 절을 보면 이와 같이 성령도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우리는 마땅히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하나 오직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시느니라 말씀합니다.
또 갈라디아서 사 장 육 절을 보면 하나님이 그 아들의 영을 우리 마음 가운데 보내사 아빠 아버지라 부르게 하셨느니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 마음 가운데 보냄을 받은 그 아들의 영이 성령님이시지요. 또 보통 번역에서는 우리가 하나님을 아빠 아버지라고 부르는 것으로 그렇게 번역되어 있지만 사실은 성령님께서 우리 마음 안에서 아빠 아버지라고 먼저 부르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아빠 아버지라고 부르기 전에 벌써 성령님께서 우리 마음 안에서 그렇게 부르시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 아버지를 아빠 아버지라고 부를 때 실제로 그것은 사실은 우리가 성령님을 따라서 그렇게 하는 것뿐입니다. 우리가 성령님께서 우리 안에서 이렇게까지 기도하시는 줄 사실 모르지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저도 잘 모릅니다. 때로 내가 하나님께 부르짖고 탄식으로 기도할 때 내가 그렇게 하는 줄 알지요. 오히려 성령님께서 내 안에서 나보다도 더 탄식하며 기도하시기 때문에 내가 성령님의 그 힘으로 그나마 그렇게라도 기도한다고 생각들을 못하지요. 그저 내가 은혜가 넘쳐서 이렇게 기도하고 내가 이렇게 기도 열심히 하니 내가 은혜 충만한 사람이라고 생각을 하지, 성령님이 내 안에서 사실은 나보다도 더 탄식하며 기도하신다는 것을 보통은 잘 모릅니다. 그래도 그런데도 성령님은 우리가 알든지 모르든지 우리 안에 머무시는 한 그렇게 하십니다. 얼마나 하나님의 은혜가 놀랍습니까? 성령님이 얼마나 겸손하시고 얼마나 우리를 위하시는 분입니까? 뿐만 아니라 성령님은 참으로 친절하시고 배려심이 많으시고 아주 세밀한 분입니다. 성경을 보면 적지 않은 경우 성령님을 상징하는 것으로 불을 예로 듭니다. 그래서 우리가 불 같은 성령 이렇게 말하기도 하지요. 만일 성령님을 불로 비유한다면 그 성령의 불이라는 것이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얼마나 강렬하겠습니까? 성령님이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이 세상을 단번에 다 불살라 태워버릴 수 있는 그런 불이 아니겠습니까? 그런 강력한 불인데도 성령님이 연약한 우리 사람들에게 임하실 때 어떤 사람 누구도 다치거나 상처 입는 사람이 없습니다.
놀랍지요? 그리고 아주 정교하게 우리 안에서 죄만 골라서 태워버리시고 또 믿음을 찾아서 힘을 더해주시고 잘 성장하도록 키워주십니다. 우리가 사실 몰라서 그렇지 이것이 얼마나 어렵고 세밀한 작업이겠습니까? 우리 사람은 절대 할 수 없는 일입니다. 이런 말이 있지요. 죄는 미워하되 사람은 미워하지 말라. 그런데 이 말은 우리가 하기 쉽습니다. 하지만 이 말대로 그대로 되는 사람이 있습니까? 어떤 사람의 죄는 정말 우리가 미워하지만 그 사람은 정말 사랑하는 사람이 있다면 이런 사람이야말로 예수님을 많이 닮은 사람일 것입니다. 그렇지만 저는 이 세상 이렇게 살면서 그런 사람을 거의 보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저도 사실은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저는 계속 기도합니다. 죄는 미워하게 하소서, 그러나 사람은 사랑하게 하소서. 그런데 이것이 정말 힘듭니다. 하지만 성령님은 정확하게 한치의 오차도 없이 그렇게 하십니다. 우리 안에 나도 모르게 감춰져 있었던 죄까지 그것까지 찾아서 드러내어 태워주시고 또 나도 모르게 감춰져 있는 좋은 것을 또 찾아서 격려해 주시고 그리스도로 옷 입혀 주시고 그리스도의 살을 덧붙여 주시고 새 사람이 되게 해 주십니다. 정말 어떤 탁월한 외과 의사보다도 더 정밀하고 세밀하게 그런 일을 하십니다. 성령 하나님이 얼마나 놀라운 분입니까? 이미 말씀드린 것처럼 오늘은 오순절 성령 강림 주일입니다. 오순절 성령 강림 사건은 반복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반복될 필요도 없습니다. 그것은 마치 우리 주님 그리스도 예수님의 성탄이 반복되지 않는 것과 같은 것이지요. 대신에 오순절 이후에 성령님은 하나님으로서 이 세상에 그리고 교회와 성도들에게 충만히 충만히 임하여 계십니다. 우리가 그것을 제대로 알고 주님의 이름으로 성령님을 영접하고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받으며 살아가는 것이 바로 우리의 권리이고 또 우리의 마땅히 주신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물론 우리는 성령님 오시옵소서 기도해야 합니다.
그것은 예수 그리스도여 오시옵소서 하는 기도와 똑같은 의미에서 그렇게 하는 것입니다. 성령님을 구하는 사람들에게 성령님은 즉시로 찾아오시고 성령님께 자신을 맡겨드리는 사람을 끝까지 책임져 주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의 비밀을 알고 싶으십니까? 성령님께 구하시기 바랍니다. 나의 구원의 비밀 알고 싶으십니까? 성령님을 찾으시기 바랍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닮고 싶으십니까? 성령님의 인도를 받아들이시기 바랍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왕으로 모시며 섬김으로 하나님의 나라가 되기를 원하십니까? 성령님과 보조를 맞추어 사는 삶을 배워나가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오직 성령 안에서만 만들어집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모두 성령님을 의지하며 살아서 이 땅에서부터 하나님의 나라로 만들어져가는 복을 누리며 살아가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